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볼트 보이시는데 볼트가 이렇게 딱 했을 때 저희, 제가 진짜 힘으로 당겨도 정말 안전하니까. 안녕하세요, 전 실장님 인사 한번. 볼트 메이커. 네, 십이월 사일인데 저희가 제어반 전에랑 똑같지만 지금 ssr 개수 보시면 좀 많아진 거 느끼시죠? 두 개 지금 에이에스 보냈고 에스에스알이 많아졌다는 거, 그리고 좀 많으니까 케이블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여러분들 지금 그런 상황인데 저희가 그리고 제어함, 로컬 제어함은 세 개 해서 하나 더 늘었죠? 전보다 하나 더 늘었는데 늘은 만큼 여러분들 오늘 보시면 흡기, 하단에 흡기 팬 네 개, 상부에 흡기 팬 네 개인데 저희가 이 작업이 오늘 주된 작업이었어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여러분들 이제 로컬이나 현장에서 휀 같은 거를 보시면 휀, 로컬 박스의 사이드에 달리는 휀들, 흡기와 배기, 저희가 지금 오늘 휀 작업을 했는데 흡기, 배기 요 조립하는 거 순서 모르시면 조금 난해하실 수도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리실 수도 있으니까 요 조립하고 또 어떤 볼트를 주로 사용하는지 어떻게 조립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팬 하단에 항상 흡기, 그리고 상부에는 바깥으로 배출하는 배기. 일단 팬을 보시면 모델 넘버 그리고 에이씨인지 디씨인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배출, 그리고 모터 회전 방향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제어함을 보통 이제 보실 때 고객사에 가셨을 때, 아, 저희는 모든 팬을 바깥으로 배출되게 해주, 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팬을 아니면 한쪽은 흡기, 한쪽은 배기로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요청사항이 있으실 텐데 그럴 때 잘 판단을 하셔서 요 보시면 저희가 바깥쪽, 안쪽, 제어함 안쪽에서는 안전장치 때문에 이렇게 커버, 손이 들어가도 다치지 않는 커버, 커버류를 먼저 설치하게 되는데 한쪽은 배기니까 요 화살표 스티커 방향이 없죠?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배기, 바깥으로 배출한다. 네, 스티커가 있는 쪽, 있는 쪽은 공기가 순환이 이쪽으로 되기 때문에 흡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부분도 어, 앞뒷면 커버가 틀리겠죠? 요 커버부터 잘 조립을 하신 후에 일단 기본적으로 뭐 접속, 접속 방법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이에스티, 이콘, 그리고 몰렉스, 저희 이렇게 삼 단 요런 거 많이 사용하는데 요거 접속 방법 잘 체결하셔서 접속 커넥터, 커넥터 정기적으로 연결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또 저희가 이런 부분은 많이 많이 해서 정말 잘들 하세요. 뭐 전기 부분이니까 전기 쪽에 뭐 접속 방법이라든가 이제는 DC 뭐 이런 거는 접속을 굉장히 잘 하시는데, 이런 데서 좀 버퍼링 걸리셔서 굉장히 오래 걸리시고 재작업 하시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그 부분 버퍼링 없어드릴 수 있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부분부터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좀만 참고 간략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요게 구성품 되겠습니다. 팬 하나, 팬 커버 하나, 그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에서 딱 체결할 수 있는 요 필터, 필터 겸용 이제 커버인데 여기를 잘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고객사에서 만약에 배기, 배기를 했다. 나는 바깥으로 좀 빼주세요. 그러면 이 뒷면에 커버를 일 차적으로 순서를 커버를 먼저 닫는 게 일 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배기면 이 반대편이 되겠죠. 흡기면 이렇게 제어부, 이, 이 커버, 이 커버류가 안쪽, 제어함 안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렇게 되는, 요렇게 되는, 잘 기억해 두세요. 요렇게 요 모양입니다. 바깥에서 보았을 때 요 모양. 근데 여기에 이제 커버가 이렇게 있고, 물론 다른 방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는 통상적으로 요렇게 사용한다. 요렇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엠오. 저희는 둥근 렌치, 이렇게 팬을 작업할 때 둥근 머리 엠오에 십 정도, 물론 십이도 괜찮고 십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십이 딱 했을 때 여기에 딱 걸리는 수준 정도, 또 바깥에서도 했을 때 여기 딱 슬라가 맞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볼트는 엠오에 십, 둥근 머리이기 때문에 둥근 머리에는 삼이 맞다. 요것도 저희가 어, 영상에, 쇼츠 영상에 볼트 선정법, 렌치 선정법 같은 경우 영상에 올려놓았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쉽게 하시는 거. 일단 흡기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배기 많이 하죠? 배기 갈까요? 배기 쪽? 배기로, 배기로 놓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볼트를 선정을 잘 하셨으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배기 했을 때 요 이제 대각으로 가는 게 좋죠. 정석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항상 볼트는 대각으로 체결하는 게 좋다. 제가 배울 때 그렇게 배웠으니까 여러분들도 가급적 대각으로 다 꽉 조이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씩 하면 여기가 <clears throat> 이게 민자예요, 여러분들. 뭐 볼트 뭐 탭이 나 있거나 이런 상태가 아닌데 그냥 이렇게 애모면 딱 맞아서 한 요 정도. 그래서 절대로 사람의 힘으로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요 정도 작업하시면 어 뭐, 뭐 지적사항 당연히 없겠죠. 저희도 뭐 에스사, 엘사 이런 데 들어갈 때도 까다로운 고객사들도 할 때도 저희가 이렇게 작업한다는 거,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샘스 볼트, 렌치 타입 샘스를 원하는 쪽이 있으니까 그건 뭐 맞춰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뭐 샘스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렌치 볼트는 접시 머리를 또 통상적으로 사용하시는 데도 있는데 이렇게 체결을 하신 후에 이제 제어 박스에 저희가 배기니까 바깥으로 배출하는, 배출할 때 요 방향, 요 방향, 에어플로우 이 방향 꼭 확인하시고 모터 방향 꼭 확인하신 다음에 모르시면 이렇게 모터가 이쪽으로 돌잖아요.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돌려, 돌려보시면 바람이 느껴집니다. 바깥으로 나오는 게 느껴지고 이쪽에서 느껴지지 않으니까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재작업을 안 하시려면 이거를 누차 잘 모르시겠으면 누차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보통 저희가 저렇게 외함을 제작할 때 저런 모양을 이제 캐드로 보내서 저렇게 따갖고 오는데 저 모양에 왜 저렇게 따갖고 오는지 한번 저희가 결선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자, 준비물은 렌치, 그리고 팬, 커버, 또, 또 다른 커버. 이렇게 정확하게 명칭은 모르겠네요. 커버인데 모양은 또 이렇게 거꾸로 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렇게 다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또 이렇게 다시는 거. 네. 이 방향, 요거, 요거 잘 보십시오. 요 방향이 맞다. 바깥에서 볼 때 이 방향. 자, 이렇게 아래로 흘러내리게. 그리고 또 보면 여기 정확하게 여기 영어 보이시죠? 요게 정확하게 육안으로 읽을 수 있는 디에프씨 일이공이라는 제품. 이렇게 요 방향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체결하실 때 제 필터, 배기 때는 필터가 없겠는데 여러분들 오 이렇게 해서 필터가 한 장 들어있어요. 근데 이렇게 필터랑 바깥에 커버를 이렇게 잘 모셔둔 후에, 이렇게 모셔둔 후에 여기서 하나는 휀 안쪽, 안쪽에서 이렇게 구멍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고, 하나는 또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딱 맞춰서 볼트를 체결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로 팬 커버 또 이렇게 체결하실 때 보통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박는데 이게 여기 딸깍 걸리는 타입이 있어서 딱 이렇게 될 수 있게 잘, 잘 바깥으로 안 빠지게 이제 요, 요 방향, 밋밋한 방향 요 홈이 있어요. 요 홈 꼭 확인하시고 있는 방향으로 또 이렇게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아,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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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홈 확인하셔서 요 홈 꼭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홈 딱 끼면 안 빠지고, 또 어, 이렇게 했을 때 빠지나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끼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어거지로 이렇게 껴놓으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꼭 홈 있는, 홈 있는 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체결을, 이 홈이 있는 방향이 위아래를 볼 수 있게, 홈 있는 방향이 위아래, 위아래 사이드로 가면 안 됩니다. 사이드로 가면 얘도 이렇게 옆으로 가기 때문에 요 방향, 요 방향으로 맞추시려면 상부, 하부에 홈을 꼭 확인하신 후에 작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요 모양이 바깥에서 볼 땐 이 모양인데 안쪽에선 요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흡기니까, 아니 이제 저희는 배기니까 이쪽으로 해서 이 모양인데 팬이 이렇게 이쪽 사이드로 한번 와서 보여주시죠. 사이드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달라붙었다. 이렇게 달라붙었다. 그리고 이쪽도 한번 보여주시죠. 이렇게 왔다 갔다. 지금 이 모양입니다, 여러분들. 이 모양으로 이쪽도 보여주시고 안쪽도 보여주시고 해서 이렇게 구멍을 서로 이렇게 맞물린 상태에서 벽 하나를 두고 볼트로 관통시켜서 딱 체결하면 되는 방식인데, 여기서 한번 조여볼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조였을 때,
핵심은 커버랑 박스를 기준점으로 사이로 두고 이제 팬을 쪼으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쪼는 방식인데, 네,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처음에 접하실 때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지? 이렇게 조립하지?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왜냐? 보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준비물, 이렇게 재료만 이렇게 덩그러니 여러분들 손에 주어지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커버는 어느 쪽에 씌워야 되지? 이거 배기지, 흡기지? 이렇게 많은 버퍼링이 걸리실 텐데, 이 영상 한번 보시면 휀 작업하는데 휀 작업 항상 제어반에 항상 팬이 적어도 한 두세, 두 개에서 네 개는 항상 있으니까 여러분들 휀 작업 항상 꼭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많이 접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요, 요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능수능란하게, 예, 숙련공의 느낌으로 작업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가 이렇게, 그리고 둥근 머리를 사용할 때는 함! 둥근 아니면 보통 여기에는 접시, 렌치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둥근 접시를 많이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지막 커버 닫는 영상, 커버 필터를, 필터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쪽에다 끼셔도 됩니다. 필터를 끼시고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가 팬 전원은 피 사 에프, 팬의 약자로, F의 약자로 이렇게 하단 요런 방 느낌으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다. 그 보이시죠? 여기서 볼트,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볼트 보이시는데 볼트가 이렇게 딱 했을 때 저희, 제가 진짜 힘으로 당겨도 정말 안전하니까 이 부분 뭐 다른 방식으로 하신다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꼭 이 방법 채택하셔서 네, 빠른 작업 원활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느낌입니다. 팬. 자, 요거 흡기, 흡기는 스티커가 안쪽에서 보인다. 그리고 배기는 스티커가 보이지 않고 바깥 방향, 바람, 바람이 흐름이 바깥 방향으로 되어 있다 하고 이런 느낌으로 팬을 정리하였습니다. 스모크 감지 센서, 형광등까지. 감사합니다.